뭐 만나서 뭐하지만 내가 얼굴로 깔고 하는 이천이 멤버들이 있거든.
그, 거기 무조건 내가 포함되어 있겠네?
당연하지, 모르지.
이 새끼 봐라. 아이, 참나. 아이.
유일용, 박지성.
응. 응.
맞잖아. <laughs> 뭐야.
아, 그때는 지성이가 뭐라 그러나, 여드름?
형, 어.
이런 게 엄청 많이 났잖아.
그 다음에 설기현.
기현이.
<laughs>
기현이는, 아, 내, 내 강원도 후배인데.
아니, 약간, 그러니까, 아니까. 그래서 얼굴로, 얼굴로, 그러니까 순수하게 얼굴로만 치면은 명구 형도 그렇게 못생긴 얼굴 아니고, 선홍 형도 괜찮고, 종국이 형도 좀 뭐,
미안하다, 기현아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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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아, 종국이 그거 못 껴. 안 돼.
아, 얼굴 그 정도 안 돼? 그럼 누구야? 없잖아.
상철이 형 뭐.
아, 상철이 있구나. 상철이 형. 난 진철이 형이 딱 좀 선에 다 갖고, 자기는 엄청 잘생겼다고 지금 방송 나와갖고 막 얘기하는데. 그래?
잘생겼지, 뭐. 응, 응, 응.
잘생긴 거야, 그게 얼굴이?
잘생겼지.
왜냐면 우리 때는 그 얼굴 안 먹어줬거든. 그러니까 영표 형 어때?
뭐, 영표는 뭐.
좀 약간 좀 애매하지, 그치?
애매하지?
그치? 그렇지?